네, 다음 문항 보겠습니다. 집합 일, 이, 삼, 사, 오, 육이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 x에 대해서 x에서 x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엑스의 개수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을 먼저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들은 이렇게 표현해 줘야 뭔가 시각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쉬워지죠. 여기서 여기로 가는 개수를 구하라고 합니다. 일 대일 대응이고요. 가는. 그리고 나 조건은 n에다 일, 이 넣어서 표현해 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n에다 일을 넣으면은 부등식이 이런 식으로 생기고 이를 넣어도 되겠죠. 일과 이 사이라고 했고요. 등호가 들어가고. 자, 이를 넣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좀 그냥 일일이 생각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거의 관계가 이래요. 에프 이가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죠. 그럼 에프 이를 먼저 표현하시고 그 다음 어, 에프 이는 무조건 에프 사보다는 커야 돼. 그래서 이렇게 가고, 그리고 얘네들은 이렇게 두 개로, 두 갈래로 나눠줘야 돼. 에프 육보다 어, 작고 에프 이가, 그리고 에프 일보다 작고, 그리고 에프 일은 또 에프 삼보다 작고, 이렇게 그릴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에 숫자에 표현 안 된 게 일, 이, 삼, 사, 육, 즉 오가 포함이 안 됐죠. 그래서 오, 이 숫자는 아무거나 대응해도 상관없어요. 여섯 개 중에 하나로 대응을 하고요. 예를 들면은 뭐 일로 대응했다고 해보자. 그러면 나머지 다섯 개는 이걸 만족시키면 되기 때문에 무조건 에프 사가 제일 작아야 돼. 그죠? 그래서 에프 사가 무조건 이로 대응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대응됐다고 하면. 그 다음은 에프 이기 때문에 에프 이는 무조건 그 다음 작은 숫자 삼으로 대응해줘야 돼. 그래야만 만족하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얘하고 얘는 서로 누가 크지 않아도 돼요. 누가 작지 않아도 돼요. 물론 이것끼리는 구분을 해야 되지만. 그래서 이거를 분할한다고 생각하시면 돼. 나머지 세 개의 원소가 있잖아. 일, 삼, 육이라는 세 개의 원소를 두 개하고 한 개로 분할해. 어디에? 여기 있는 이 세 개에서 두 개하고, 여기 오른쪽에다 할게요. 아, 왼쪽에다가 두 개하고 한 개로 분할을 합니다. 예를 들면 사하고 육 이렇게 여기 쪽, 그리고 오 쪽은 이 오른쪽에 했다고 하면은 사, 육을 여기 쪽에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즉 에프 일이 작아야 되니까 일의 함수값은 사로 대응하고 삼의 함수값은 육으로 대응해주고 나머지 하나는 오로 대응하면 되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분할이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문제를 좀 변형해도 쉽게 풀립니다. 원하는 답은 열여덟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